안녕하세요. Chaebro TV의 채브로 박사입니다. 네, 여기 제가 그린 그림 멋져 보이지 않습니까? 아는 사람은 아는 거겠지만 막스 벨튀이스라는 작가의 작품인데요. 여러분 혹시 사랑에 빠진 개구리 알죠? 그걸 본 사람들이라면 알겠지만 그 책의 작가입니다. 그게 바로 개구리 시리즈의 기념비작인데요. 막스 벨튀이스는 이거 말고도, 네, 그거 말고도 여기 이 그림에 있는 작품, 네, 그림 보이죠? 이 그림이 들어간 이야기를 만들었는데요. 바로 악어의 멋진 그림이라는 내용인데요. 영어, 영어판 제목에서는 Crocodile's Masterpiece라고 나왔고요. 네덜란드어, 그렇지, 원본에서는 Krokodil en het Meesterwerk 라고 나왔는데요. 네, 저는 현재 그 영어판과 네덜란드판 두 권을 요즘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어린 시절에 한국판 그것도 봤지만 현재는 없습니다. 저에게는 다시 출시된다면 좋을 텐데 뭐 그래서 보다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. 이 장면이 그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익살스러워 보인다고 느낄 수 있는 장면인데요. 진짜 이래도 되는 걸까? 당시 그림이라서인지 악어가 담배를 물고 있는 게 심해할 겁니다. 현대는 이런 그림은 대중매체에서 나오면 진짜 안 될 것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금연 때문에. 어쨌든 이 그림에서는 그 코끼리가 그 악어에게 다시 그림을 그 그렇지 반품하려고 이렇게 막 찾아가서 그 악어에게 아저씨, 난 이런 그림을 원한 게 아니라고요! 라고 이렇게 화를 내는 모습이 있는데요. 아, 네. 막스 벨튀이스의 악어 시리즈에서는 그 악어와 코끼리가 그 각 시리즈마다 다른 별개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 악어가 화가, 코끼리가 평범한 서민처럼 나오고요. 그리고 그 그래 악어의 멋진 그림과 함께 아가월드에서 출판된 너무 시끄러워요 에서는 그 악어랑 코끼리 둘 다 서민으로 나오는데요. 둘 다 예술가인 것도 공통입니다. 그 악어의 멋진 그림 거기서처럼. 이렇게 보면 악어가 담배를 물고 있는 것과 쏟아진 물감통과 갓 짜낸 물감도 보입니다. 하, 진짜 그 나중에 아가월드에서 개구리 시리즈인가 그거 재출시한다면 꼭 더빙해보고 싶습니다. 그거 진짜. 아가월드 본부장님도 보고 계시겠지, 어쩌면. 일단 그 참고로 한마디 하자면 그 이 작품의 네 이거에서 더빙할 때 그렇지 악어의 멋진 그림 그거 그렇지 막스 벨튀이스 작품 중에서 악어 시리즈 그 더빙할 때는 이렇게 더빙할 건데요. 일단 두 가지만 설명하겠습니다. 그 너무 시끄러워요 에서는 어 뭐 나레이션은 이지현, 네, 이지현 성우님, 그리고 악어는 어, 악어는 누가 더빙한다 했지? 나중에 생각해봐야겠다. 그리고 뭐 그래, 악어는 위훈성가, 아, 아니지. 그래, 코끼리가 위훈성우 담당이 좋아 보이겠고, 그럼 악어는, 아, 그래, 커뮤니티를 보면 알겠죠. 자, 그리고 그 너무 시끄러워요. 그거는 둘째치고, 악어의 멋진 그림. 네, 이거. 이거는 이렇게 더빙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나레이션 주민이야기, 악어 엄상현, 코끼리 유민상, 이렇게 더빙해볼 겁니다. 비성우 더빙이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의 매력이 느껴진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도 기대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벌럭벌럭!